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모터스 MINI 삼성 전시장 강시현 주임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니 쿠퍼 컨버터블 JCW 차량이고요. Legend Gray body에 red decal 그리고 red 사이드미러 커버. 저희 간단하게 외관 디자인 같은 것들을 좀 살펴보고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넷은 red decal 되어 있고, 그리고 그릴 디자인 한번 보겠습니다. 그릴은 JCW trim의 특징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체커 무늬 그릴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기도 에어 인테이크가 굉장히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는 또 인터쿨러 안에 있고, 근데 이게 또 왼쪽에는 보면은 또 막혀 있습니다. 여긴 막혀 있어서 여기도 개인적으로 좀 뚫어서 이렇게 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지만 뭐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했겠죠. 이제 쿠퍼 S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분이 이제 플랩이 있어서 열었다 닫았다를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뭐 조절을 해주는데, JCW는 뭐 그런 거는 딱히 없고 그냥 뻥뻥 뚫려 있습니다. 네, 측면으로 오면은 휠 타이어 18인치 JCW 전용 휠이 이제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스포츠 컨택트 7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근래에 들어오는 차량들은 다 이 타이어로 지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고성능 타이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뭐 215, 40에 18 사이즈 들어가 있고요. 앞뒤가 이제 스퀘어입니다. 앞뒤 사이즈가 똑같고 휠 인치도 똑같습니다. 후면으로 오면은 요번에 이제 저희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안 바뀌었죠. 요게 이제 3세대 디자인 그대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JCW 로고 여기 들어가 있고, 디퓨저 이런 모습들 보면은 저희 형제차인 BMW의 M 모델들과 비슷한 형태의 디퓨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뚜껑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여기에 이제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개방이 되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요 레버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요렇게까지 열면 이제 1단계 썬루프 모드고요. 딱 요렇게까지만 열립니다. 뒤로 안 열리고 딱 요렇게까지만 열리는 게 저희 썬루프 모드라고 봐주시면 되고, 나는 이거를 이제 다 개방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또 버튼을 꾹 눌러 주시면은 요렇게 완전 개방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창문도 자동으로 올라오고요.
제가 요거 wind deflector는 좀 미리 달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2열에다가 장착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를 이제 플랩을 세워서 이렇게 하면은 open airing을 할 때 좀 바람의 실내 유입을 최소화 시켜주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JCW 스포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2열도, 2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2열도 이렇게. 요거는 JCW 전용 옵션인 하만카돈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일반 S랑 좀 다른 게 또 이제 핸들 디자인도 JCW 전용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이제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JCW 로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스트랩도 red랑 블랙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손잡이 파지하는 부분도 타공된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랑 도어 패널은 블랙에 red 포인트 조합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스트랩도 블랙에 red 조합이죠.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다 블랙에 red 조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가운데 있는 수납함, 이것도 귀여운 수납함도 이제 red strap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지금 컨버터블을 거의 지금 한 1년 만에 지금 타보거든요. 미니 컨버터블을. 저희가 이제 이거 3세대 모델을 24년도 가을쯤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판매를 하고, 이제 3세대 모델은 판매가 끝났고, 물론 뭐 이제 잔여 재고가 뭐 24년 말까지 남아있긴 했었지만, 뭐 그렇게 해서 판매 끝나고 그리고 나서 탈 일이 없었어요. 탈 일이 없다가 지금 되게 오랜만에 컨버터블 모델을 탔는데, 확실히 이 개방감은 미니 컨버터블이 확실히 좋습니다. A 필러가 이게 많이 위로 솟아 있어요. 그래서 뭐 타사 차량의 open top 모델들에 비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토바이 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혼자면 상관없겠지만 뭐 아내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주변에 가족분들이 반대하는 경우에 차보다는 바이크가 조금 더 위험하다 보니까, 물론 뭐 안전하게 잘 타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 어쨌든 차보다는 바이크가 조금 더 위험하다 보니까 바이크 허락을 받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은 요 컨버터블 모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한 개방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JCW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스포츠한 주행을 즐기기에 적합한 차량이라서 바이크 허락을 받기 어려우신 분들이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top을 좀 닫았습니다. 머리가 너무 <laughs> 뜨거워서 머리가 익을 것 같아요. 지금 주행 모드는 코어 모드고요. 가장 기본 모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코어 모드에서 승차감은 저번에 이제 3도어 클래식을 리뷰를 했었죠. 그거하고 별반 차이는 거의 잘 못 느끼겠습니다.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승차감은 그렇게 나오고, 착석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JCW 스포츠 시트가 여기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side bolster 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잡아주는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고속도로 구간으로 좀 들어왔고요. 이 차량에는 Driving Assistant Plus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Cruise control 기능에 더불어서 차선 유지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까지 가능해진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Driving Assistant가 들어가면 그냥 cruise control만 가능하고요. 뭐 80이면 80, 100이면 100의 속도 걸어놓고 그냥 가는 거. 컨버터블에서는 이제 클래식만 Driving Assistant 기본이 들어가고 S Favored부터 Driving Assistant Plus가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저희 이제 컨트리맨 JCW 같은 경우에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갔었죠. 네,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갔을 때의 장점은 lane change, 차선 변경까지도 어시스트를 해주지만 플러스에는 그것까지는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을 하실 때에는 직접 핸들을 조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외의 상황에서는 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차가 제동해서 알아서 제동해주고 차선 유지도 똑똑하게 잘 해주고 있고요. 반자율 주행 기능이 확실히 포함이 되면 운전에 대한 피로도가 확실히 낮아집니다. 자주는 아니더라도 장거리 운행하실 때나 아니면 이제 막히는 구간 운전하실 때는 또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코어 모드에서는 변속이 꽤 부드럽고요. 변속 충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고 부드럽게 쭉 나가주는 느낌입니다. 고카트 모드 한번 놔보겠습니다. 고카트 모드를 놓으면 바로 RPM을 조금 더 사용하는 게 이제 즉각적으로 느껴지고 악셀 response나 미션 반응 속도가 빨라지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자, 매뉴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매뉴얼 모드로 놓으면 변속 충격이 있어요. 이게 오토 모드에서는 느낄 수 없는 느낌인데, 변속 충격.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듯한 느낌이기는 해요. 이게 뭐 사실 부드럽게 하려면 한없이 부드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고속에서 달릴 때 매뉴얼 모드를 사용하면 변속 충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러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지금 고속으로 코너를 돌고 있는데 휠베이스가 짧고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경쾌하게 움직입니다. 이게 이제 쿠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원래 미니는 이런 느낌 때문에 타는 거죠. 이제 와인딩 코스 다 왔고요. 고카트 모드 놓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탑을 닫고 한번 달려보고, 그리고 열어보고도 한번 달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출발. 자, 코너 브레이크. 타이어가 생각보다 잘 버텨줍니다. 이게 타이어 폭이 215라서 뭐 그렇게 막 폭이 넓진 않아요. 근데 그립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앞에 차가 있어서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차량의 운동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휠베이스가 짧고 가볍고 무게중심이 낮은 차는 재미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재미도 재미고 운동 성능 퍼포먼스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아, 재밌네. 역시 JCW입니다. 근데 확실히 느껴지는 건, 저희가 컨트리맨 JCW 리뷰했을 때 컨트리맨 JCW 같은 경우에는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understeer가 날 것 같으면 이제 구동 배분을 뒤로 줘서 understeer를 최소한으로 하고, 그리고 oversteer가 날 것 같으면 이제 구동 배분을 앞으로 빼서 이제 oversteer를 최소화하고, 이런 퍼포먼스가 좀 극대화가 됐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륜 구동입니다. 전륜 구동은 understeer 성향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는 전륜차의 특성이라서 뭐 사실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코너링 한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타이어가 열을 받은 상태에서 제동 능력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에 차가 있어서.
제동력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 정도면 좋아요. 사실 이 3세대 대비해서 제동력이 조금 낮아졌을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3세대 컨버터블 JCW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이제 앞에 캘리퍼가 더 큰 게 들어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작아졌는데 대용량 원피가 들어가고, 3세대 컨버터블 JCW 같은 경우에는 브렘보에서 제작한 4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동력이 조금 덜 나오지 않을까? 라는 걱정을 좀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이 정도면 준수한 브레이킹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퍼포먼스적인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봤으니까 이제 open airing, 컨버터블은 또 open airing을 하지 않는다면 또 의미가 없는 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이쯤에서 이제 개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썬루프 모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썬루프가 달려있는 차량에서 딱 요 정도만 개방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너무 이제 뭐 서울 시내 한복판이고 이제 주변의 시선들도 너무 많고 해서 조금 그런 것들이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요 정도만 하셔도 개방감은 너무 충분합니다. 앉았을 때 위가 그냥 다 보여요. 요 정도만 해놓고 또 한번 달려볼게요. 아까 저기 강남에서는 좀 더웠는데 아무래도 도심이다 보니까 여기는 확실히 숲이라서 시원합니다. 그냥 바람 맞으면서 가기 너무 좋고, 이래서 컨버터블 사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지금 이 실내 여유 공간 같은 경우에는 쿠퍼랑 거의 비슷하고요. 거의 뭐 그냥 쿠퍼 3도어랑 5도어랑 거의 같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1열은 그렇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좀 중요한 거, 제가 키가 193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꽤 중요한 건데, 이 헤드룸 부분이 이제 얼마나 여유가 있느냐, 그게 좀 중요한데, 제가 저번에 쿠퍼 3도어 클래식 리뷰했을 때는 요 손바닥을 펴서 하나가 겨우 들어갔었는데, 손바닥 펴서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요. 네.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라서 그래도 쿠퍼 3도어보다 쿠퍼 5도어보다 헤드룸 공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다. 이 정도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는 뭐 정말 빠르게 달릴 필요도 없는 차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열어놓고 가는 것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은 차라서. 자, 이제 이쯤에서 개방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이 컨버터블 루프 같은 경우에는 시속 30km 이하에서는 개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달리는 중에도 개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산속에서 지금 top을 다 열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 한번 이렇게 다 열고 한번 가볼게요. 야, 개방감은 진짜 대박이다. 오히려 썬루프 모드를 했을 때보다 아예 top을 개방을 다 한 게 조금 더 바람이 덜 들어와요. 아, 개방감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너무 너무 좋은데요? 컨버터블 이래서 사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 중인 open top 모델 중에서 신차로 아마 제일 저렴할 거거든요. 미니 컨버터블이. 이제 제일 기본 모델이 지금 개소세 3.5% 기준으로 4,710만 원이니까 이제 4천만 원대에서 이 open top 모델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개소세 3.5% 기준으로 5,930만 원이거든요. 5,930만 원에 고성능의 open top까지 된다? 끝났다라고 볼 수 있죠. 근래 타본 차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이 open airing도 그렇고 이 운동 성능도 그렇고, 잠깐 이제 간략하게 제원을 좀 안내를 드리면, 제가 이제 리뷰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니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다 똑같습니다. 엔진이 다 4기통에 싱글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 code name은 B48, 이제 231마력짜리 이제 엔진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S보다 출력이 좀 더 높아요. S 같은 경우에는 204마력, 그리고 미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매 중인 모든 가솔린 미니는 다 7단 듀얼 클러치 미션을 사용을 하고 있고, 제작사는 게트락입니다. 듀얼 클러치 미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자동 미션 대비 빠른 변속과 그리고 높은 연비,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포인트인데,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듀얼 클러치 미션 같은 경우에는 저단 저속에서 꿀렁거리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수동 변속기를 기반으로 만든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꿀렁거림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미션이 한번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이 저속 저단에서의 불쾌한 느낌, 이 꿀렁거리는 느낌이 사실상 거의 뭐 없어졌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거의 이게 뭐 자동 변속기인지 뭐 듀얼 클러치 미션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변속 느낌이 저단에서 많이 좋습니다. 제가 지금 고속주행도 해보고 좀 다 해봤는데 downshift가 조금 느려요. Upshift는 근데 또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자동 모드에다 놓고 타면은 거의 느끼지 못하는 수준인 것 같고, 그 변속이 약간 downshift가 느린 느낌도, 이제 매뉴얼 모드에 놓고 탔을 때는 downshift가 조금 굼뜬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변속 느낌 너무 좋아요. Upshift는 굉장히 빠릅니다. 아, 브레이크 성능 좋고. 지금 방금 보셨나요? 그 브레이크를 때리면 창문이 올라옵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이런 안전 기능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여기 B pillar 부분에 안전벨트 나오는 곳에서 이게 혹시라도 차가 전복이 되면 이 부분이 튀어 오릅니다. 그래서 탑승자의 머리 부분을 보호할 수 있도록 B pillar 부근에도 있고, 얘는 이제 필러가 없죠. 필러가 없다 보니까 B 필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그게 있고, C 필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전복되는 사고에 대비했을 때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런 winding을 하면서 이런 과격한 주행을 하는 것도 재미의 요소지만 이 차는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top을 열고 주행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벌써 너무 즐거워요. 과격한 주행이 필요할 때는, 뭐 그런 드라이빙의 재미가 필요할 때는 그렇게도 가능하고, 이렇게 open airing에 대한 재미도 분명히 가져다 주는 게 있고, 또 지금 한번 그립 모드에다가 한번 놓고 타볼게요. 조용하게. 그립 모드에서는 또 한없이 부드럽고요. 변속 충격도 없고요. 꿀렁임도 없어요. 저단 지금 한 30km 되는데 악셀을 뗐다 붙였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전혀 꿀렁임이 없어요. 타시기에 무리가 없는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open airing 하나만으로도 끝났지 뭐, 컨버터블. 그리고 또 나는 뭐 이 정도까지 고성능은 또 필요 없다, 나는 그냥 open airing이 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라고 하신다면은 저희 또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도 있고 컨버터블 S 모델도 있으니까 그 정도 급에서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 Favored 같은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 3.5% 기준으로 5,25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뭐 운동 성능이 뭐 그렇게까지 좋을 필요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이나 S Favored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미니는 JCW고 고성능 모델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JCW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JCW만의 또 특장점으로 adaptive 서스펜션이 있죠. 지금 그린 모드에서는 또 감쇄력을 완만하게 이제 또 풀어줘서 지금 노면에서의 어떤 안 좋은 느낌들은 다 걸러지고 있거든요. 이게 서스펜션도 고카트 모드일 때랑 그린 모드일 때, 뭐 또 코어 모드일 때, 뭐 이렇게 모드별로 감쇄력 조절이 또 다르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또 매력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행 모드별로도 분명히 서스펜션의 댐퍼 세팅이 달라지지만 또 노면에 따라서도 또 즉각 즉각 대응이 되거든요. FSD라고 해서 이제 노면의 주파수를 읽는 센서가 이제 각 댐퍼마다 이제 센서가 있습니다. 그 센서가 노면의 그런 진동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감쇄력을 조절을 해주는 기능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 차량 JCW에만 하만카돈 오디오가 또 들어가죠. 그런 옵션들에 대해서 좀 풍부한 paddle shift도 JCW만의 또 전유물이죠. 그런 부분들 이 마음에 드신다면 JCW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S나 클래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댑티브 서스펜션에 대해서 조금 더 보태자면, 제가 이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전고 자체가 다릅니다. 애초에 S랑 클래식보다 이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장착된 모델이 전고가 15mm가 더 낮아요. 네, 그래서 자세라고 하죠. 자세가 좀 더 훌륭하다. <laughs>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개방감 진짜 최고다. 너무 좋다. 이거는 뭐 개방감 하나만으로도 100점이다. 운동 성능도 너무 훌륭하지만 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미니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거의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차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마음을 먹으셔도 <laughs> 차가 없을 수 있습니다. 탑만 열어도 그냥 놀러 나온 것 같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지금 앞차만 따라가고 있는데 앞차만 따라가도 그냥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좋아요. 그냥 여기서. 자, 오늘 리뷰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픈 airing 이거 타봐야 돼. 이거 타봐야 알아.